그래서 라스베가스 보고.
난 그래도 서울 서울콘 잘 끝난 것 같아.
그러니까
그, 태형 말대로 라스베가스 뭐 콘 잘 준비해야죠 이제.
아 그래도 무슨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는 정말 설레는 게 어, 라스베가스에서 콘서트를 한 적이 없잖아요, 우리가.
거기 어, 콘서트 한 적 없지.
그렇죠. 콘서트 한 적은 없어요.
네. 거기 우리 우리가 우리 우리 아니
자, 나 지금 되게 당황할 뻔했거든, 형 표정 때문에.
아니 그냥 나 생각하고 있었어.
우리가 우리가 가는 우리가 가는 공연장 진짜 멋있어. 엄청 커.
엘리
그러니까
엘리지안트 엘리지안트
엘리지언트.
그것도 거의 신축 아닌가?
신축이고 거기가 레이더스 홈구장인데 나, 지, 나 지나가다가 봤는데 엄청 이쁘더라 건물.
재밌겠다.
근데
검정색.
재밌겠다.
난 너무 기대돼.
지금 나 라스베가스 날씨가 어떠지?
지금 너무 좋대.
라스베가스 더 덥지 않아?
너무 좋대.
오케이, 우리 다음에 우리 다음에 라스베가스에서 브이라이브 또 만나요.
좋다. 거기 우리 우리가 우리 우리 아니
자, 나 지금 되게 당황할 뻔했거든, 형 표정 때문에.
아니 그냥 나 생각하고 있었어.
우리가 우리가 가는 우리가 가는 공연장 진짜 멋있어. 엄청 커.
엘리
그러니까
엘리지안트 엘리지안트
엘리지언트.
그것도 거의 신축 아닌가?
신축이고 거기가 레이더스 홈구장인데 나, 지, 나 지나가다가 봤는데 엄청 이쁘더라 건물.
근데
검정색 건물.
재밌겠다.
근데.
검정색.
재밌겠다.